복각이 친구들 안녕! 오늘은 시월 셋째 주 학원복음화 말씀을 나누는 날이에요. 우리 오늘의 말씀 제목은 미리 누린 새 친구라는 말씀인데요. 우리 저번 주에 다니엘에 대해 말씀 나눴죠. 어, 우리 다니엘의 새 친구라고도 불리우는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에 대해 오늘 말씀 한번 나눠볼게요. 어, 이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는 다니엘과 같이 어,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와서 바벨론에서 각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였어요. 이 당시 바벨론의 왕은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었어요. 이 왕은 세계를 통치하는 아주 능력이 있는 왕이었어요. 그렇지만 이 왕은 뭘 좋아했냐면 우상을 만드는 걸 너무너무 좋아했어요. 그래서 다니엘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말씀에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, 그리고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. 여기서 규빗이란 말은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얘기하는데, 어, 이게 육십 규빗이라는 건 높이가 이백칠십 미터라는 말이에요. 이백칠십 미터는 지금 육삼 빌딩 아시나요? 육삼 빌딩의 높이가 그 정도예요. 그리고 너비가, 어, 육 규빗이라는 거는 이십칠 미터, 엄청 넓이도 넓은 거예요. 그런 어마어마하게 크고 자기 마음에 멋있다 하는 그런 우상들을 만드는 왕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었어요. 이 왕이 만든 이 어마어마한 우상 앞에 모든 사람이 절하도록 느부갓네살 왕이 명령했어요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우상 앞에 절할 때 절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 알아요? 맞아요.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, 이 세 명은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았어요. 선생님이 한번 그 세 명을 불러볼게요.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. 이 세 명의 친구들은 우상 앞에 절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. 근데 이 친구들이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너무너무 화가 나서 너희가 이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질 자가 건질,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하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나가지고 막 얘기했어요. 그런데 그때 아주 뜨거운 불에 던져버리겠다고 했음에도 이 세 친구들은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했냐면, 이렇게 얘기했어요. 왕이여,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. 왕이여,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. 라고 말했어요. 느부갓네살 왕은 깜짝 놀랐어요. 왜냐하면 이 왕은 불에 던져버릴 거야 하면 아이고 무서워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믿음의 고백을 했어요. 이 세 친구들은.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. 하나님께서 우리를 풀무불에서 건져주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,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할 줄 아옵소서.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이 풀무불을 더 뜨겁게 만들고 그리고 이 세 친구들을 밧줄로 꽁꽁꽁 묶어가지고 불에 던지라고 명령했어요. 이 세 친구를 풀무불로 데려간 병사들은 다 타 죽었어요. 불이 너무 세가지고. 그런데 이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 딱 들어갔는데 당연히 느부갓네살 왕은 이 세 친구가 분명히 타 죽겠지 했어요. 그런데 웬 거예요? 불 속에 네 명의 사람이 걸어다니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깜짝 놀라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빨리 불에서 나와라 라고 명령해요. 이 세 친구 그때 딱 나오니까 네 명이었는데 세 친구만 딱 나왔어요. 그때 깜짝 놀란 느부갓네살 왕은 아, 자신이 섬기는 왕 하나 신보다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섬기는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임을 알게 됐어요. 이 세 친구를 통해서. 그래서 바벨론의 모든 백성에게 조서를 내려요. 어떻게 내리냐면 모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하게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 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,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. 느부갓네살 왕이 왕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바벨론의 더욱 높은 더욱 높은 자리로 올리게 돼요. 와, 정말 멋있죠? 죽음의 위기에서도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고 있었던 이 세 친구들은 강, 크고 강한 세상의 것으로 두려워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참된 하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돌려서 이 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어요. 우리 복각이 친구들도 두려운 마음, 무서운 생각, 걱정, 문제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친구들의 모든 문제와 사건, 어려움, 축복, 그리고 응답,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생명 살리는 일을 이루어 나가신대요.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언약을 꼭 붙잡고 이 단, 이 세 친구들처럼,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시는 세계복음의 언약을 꼭 붙잡고 우리 오늘도 그리고 한 주도 승리하는 복각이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. 우리 그럼 다 같이 기도할게요. 두 손 짝, 두 눈 꼭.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정확하게 붙잡고 세상 앞에 승리하는 전도자로 준비되게 해주세요. 이번 한 주도 이 세 친구들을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얼마나 든든한 것인지 발견하는 우리 복각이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새 친구 종이 인형 만들어 볼게요. 색연필과 프린트물, 가위와 풀 또는 스카치 테이프가 있으면 돼요. 만약에 출력물이 없으면 간단하게 부채꼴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서 엄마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 세 명의 친구를 먼저 색칠을 예쁘게 할 거예요. 이렇게 예쁘게 색칠한 새 친구를 이제 잘라볼 거예요. 이 모양을 따라서 가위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잘랐어요. 양 끝에 풀칠이나 테이프를 붙여서 말아줄 거예요. 양 끝을 이렇게 접어서 풀로 붙인 다음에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짜잔! 이렇게 손가락 모양 인형이 만들어졌어요. 세 친구 모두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짜잔! 이렇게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 세 친구 손가락 인형을 만들었어요. 우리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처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 축복을 누리는 복각이 친구들이 되길 같이 기도할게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